안녕하세요. 1억으로 주식 시작하기 여섯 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8월 8일이고요. 처음에 시작했을 때 딱 10개만 올려보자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덧 여섯 번째 시간이네요. 일단 오늘은 제 계좌가 약간 바뀌어서 그거 설명하는 것과 엠씨넥스를 제가 왜 선택했는지 간단히 투자 포인트 분석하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달러 인덱스 93.39, 달러 위안 6.96, 달러 원, 구리, 금, 원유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고점 찍고 살짝 조정받고 있는 중이고, 단지 주식시장만 활활 불타오르고 있고요. 언택주는 언택주 잘 나가고 있고, 컨택은 몇 개 총 선택받은 몇 종목만 가고 있죠. 일단 이럴 땐 가는 것만 사야 됩니다. 물려도 버틸 수 있는 걸로. 사실 요 계좌 기준으로는 이번 장에선 실패한 겁니다. 다른 장투 계좌엔 사실 좀 괜찮은 게 있어서 다행히 좀 괜찮지만, 제가 정말 메인으로 이것만 가지고 있고 KH바텍, 엠씨넥스, HDC 현대산업개발만 가지고 있었다. 지금 장은 매우 재미없는 거죠. 일단 현재 KH바텍은 매도했고요. 엠씨넥스는 조금 더 비중을 실었습니다. 원래 700주였는데 300주 더 사서 1000주 모았고요. 그리고 추가로 KH바텍 팔면서 신규 종목 하나 추가하려고 했는데 약간 살짝 안 걸렸더라고요. 다음번에 추가하는 걸로 하고, 일단 현재로서는 총 잔고 1억 1,400, 그리고 예수금은 5,200, 주식은 6,100 정도 들어가 있네요. 한 55% 정도가 지금 5, 60%가 지금 주식 비중인 거고, 한 20% 정도는 더 추가할 예정입니다. 일단 KH바텍입니다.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26,600원 폴더블 이슈를 타면서 거래량 실리면서 전고점 뚫고 쭉쭉쭉 올라갔어야 되는데, 일단 전고점 뚫으려다가 실패했죠. 26,200원까지 올라가다가 밀리고 내려오더라고요. 그거 보면서 한 50% 정도 잘랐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초반에 거래량 안 실리는 거 확인한 다음에 바로 또 50% 잘라면서 모두 다 매도 완료했습니다. 이런 주식은 추후 다시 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전고점 뚫고 쭉 올라갈 수도 있는데, 일단 혹시나 물리면 좀 골치 아픈 스타일입니다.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일단 상승이든 하락이든 꽤 강하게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현재로서는 조금 더 하락에 제가 베팅을 뒀기 때문에 일단 조정했고요. 그리고 제가 KH바텍을 투자할 때 이런 차트를 원했거든요. 그러니까 폴더블 이슈로 인해서 전고점 돌파 후 거래량 동반하면서 강력한 상승, 삼성 SDI입니다. 차트만 보면 SDI 요 부분과 폴더블 요 부분이 되게 비슷합니다. 그러면서 8월 5일날 뭐 폴더블 발표하면서 쭉 치고 올라가면서 이런 그림이 나오기를 원했는데 일단 실패한 거죠. 뭐 항상 제가 원하는 그림이 그려지는 건 아니니까 일단 이런 건 대응하는 형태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거는 뭐 완전 관심 종목 삭제는 아니고요. 계속 지켜보면서 추후 폴더블 한번 다시 한번 달릴 때 다시 한번 들어갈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엠씨넥스입니다. 일단 쭉 올라가다가 지금 조정받고 있고요. 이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금 더 비중 태웠고, 이건 오늘 투자 포인트 설명하니까 그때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HDC입니다. 일단 아시아나는 취소할 확률이 매우 높고요. 이것도 살짝 올라가려고 하다가 지금 살짝 조정 중인데 요건 계속 지켜볼 예정입니다. 요거는 저도 뭐 확신은 반반인 거고요. 그때그때 대응해 나갈 예정입니다. 일단 오늘 엠씨넥스 전에 저번 시간에 엠씨넥스 투자 포인트에 대해서 간단히 세 개의 부분을 설명드렸는데, 일단 펀더멘탈 기준으로는 저평가 맞습니다. 제 기준으로 전고점은 충분히 뚫을 수 있을 거라고 전 보고 있기 때문에 3만원대 눌림목에서는 조금 더 태워도 된다고 보고 있고요. 그걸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 간단히 설명을 해보면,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하나하나를 조금 디테일하게 넣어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 삼성전자 휴대폰에 지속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가? 엠씨넥스는 삼성전자 비중이 매출의 85%입니다. 즉 여기서 망하면 그냥 망하는 겁니다. 근데 스마트폰 시장은 분명히 뭐 연간 한 15억대 정도로 포화 상태가 돼 있고요. 그러나 카메라 모듈 관련돼서는 뭐 싱글 카메라 세트당 하나 들어가던 게 2개, 3개, 4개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특히 중저가까지도 이제 중국에서 뭐 카메라를 폼 팩터로 들고 오면서 쭉 올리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올리고 있고요. 그래서 요게 쭉 올라가기 때문에 작년에 아주 다이나믹하게 한번 올라왔고 내년 내후년까지도 꽤 괜찮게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걸 판단한 이유는 일단 <clears throat> 대신증권에서 괜찮은 그래프를 하나 그려놨기 때문에 이걸 한번 설명하려고 좀 올려놨습니다. 삼성전자 스마트폰 출하량과 엠씨넥스 매출 관련입니다. 일단 요게 삼성전자 출하량이고요. 요게 엠씨넥스 매출입니다. 보면은 16년에 삼성전자 매출은 뭐 출하량은 뭐 비스무리했는데 엠씨넥스는 훅 떨어졌죠. 요건 뭐 내부적으로 삼성전자 내에서 포션을 뺏겼다는 겁니다. 다른 업체에. 그리고 18년, 19년에 들어가면서 뭐 2개, 3개, 4개 카메라가 뭐 트리플 쿼드까지 들어가면서 삼성전자 출하량은 비슷한데 매출은 확 늘어났죠. 그러니까 즉 세트당 카메라 하나 들어가던 게 2개, 3개, 4개 들어가면서 매출이 쭉 올라갔고요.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세 번째입니다. 삼성전자 출하량은 지금 3월에 매우 내려갔습니다. 근데 매출은 버텼죠. 올라갔죠. 엠씨넥스 매출은. 이건 약간의 뭐 시차 개념도 있지만 일단 요건 되게 괜찮은 거고, 요 옆에 거는 엠씨넥스 삼성전자 출하량과 영업이익률입니다. 역시 뭐 출하량은 동일하고요, 오른쪽과. 영업이익률 보면 16년 3월에 보면은 완전 망했습니다. 일단 제조업은 뭐 영업이익률이 고정비용이 있기 때문에 뭐 가동률이 매우 중요합니다. 뭐 가동률 90% 기준으로 뭐 90% 언더로 내려가면 적자. 그러니까 고정비용이 90%까지 된다고 하면 90% 이상이 되면 1% 올라갈 때마다 기하급수적으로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거고요. 그리고 만약 고정비 이하로 내려간다. 그럼 뭐 팔아도 무조건 적자인 겁니다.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고정비는 거의 스테이블 하니까요. 그리고 작년에 매출이 쭉 올라갔을 때 보면은 삼성전자 출하량 그대로인데 영업이익률은 쭉 올라가죠. 여기는 뭐 원가도 괜찮고 뭐 총 수량도 늘어났으니까, 근데 분명히 단가는 좀 내렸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쭉 올라간 걸 볼 수 있고, 근데 매출은 올라갔습니다. 여기 보면 이번 년 1Q에. 근데 영업이익률 떨어졌다는 거는 뭔가 다른 문제가 있다는 거죠. 즉 정리해보면 1Q 매출, 스마트폰 출하 수량은 줄어도 매출 상승했습니다. 이거는 상대적 경쟁 우위를 했거나, 즉 다른 회사 거 뺏어왔거나, 아니면 세트당 카메라 개수가 증가했다는 걸 예상할 수 있고요. 이게 어떤 건지 좀 찾아봐야 되는 거고요. 근데 영업이익률만 보면 스마트폰 출하량 추세선을 추종합니다. 즉 매출은 늘었는데 단가를 내렸거나 아니면 원가가 올라갔거나 둘 중에 하나가 매우 유력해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지 조금 찾아보려고, 정리해 보려고, 저는 보통 엑셀에 간단하게 정리를 하는데 설명하려고 조금 찾아봤더니 일단 대신증권에서 이런 리포트를 하나 내놨더라고요. 즉 일단 첫 번째입니다. 상대적 경쟁 우위, 즉 다른 걸 뺏어왔거나 세트상 카메라가 늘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경쟁사를 보면 됩니다. 어차피 삼성전자 출하량은 동일하거든요. 그 안에서 지지고 볶고 하는 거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단 엠씨넥스와 직접 경쟁업체를 찾아보면 삼성전기, 파트론, 캠시스, 파워로직스, 자화전자 이런 게 확인이 필요합니다. 즉 매출액 기준으로 엠씨넥스를 보면 2019년, 20년 비슷합니다. 2021년에는 1억 1조 4천까지 올라가는 걸로 그려지고 있고요. 삼성전기는 약간 엠씨넥스와 결이 다릅니다. 얘는 플래그십이나 좀 비싼 거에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넘어가고, 이노텍은 애플이니까 넘어가고, 파트론 작년에 1조 2천억, 이번 년에 1조, 내년에 1조 2천억. 딱 봐도 엠씨넥스는 유지했고 늘어났는데 파트론은 줄었죠. 그럼 얘는 뭔가 내부적으로 포션을 뺏겼다는 겁니다. 자화전자도 뭐 카메라 모듈 직납하는 게 아니라 뭐 modulator, <clears throat> actuator 같은 걸 넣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다른 결이 다른데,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 써니옵티칼은 뭐 중국 업체이기 때문에 늘었다 늘었다. 그래서 얘는 중국 내도 있기 때문에 딱히 정해질 수는 없습니다. 일단 파트론과 엠씨넥스만 보면 일단 엠씨넥스가 좀 더 좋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뭐 영업이익이나 이런 건 뭐 그냥 넘어가도록 하고요. 그래서 일단 경쟁사를 좀 현황을 좀 확인했습니다. 사실 제가 엠씨넥스 투자할 때 파트론도 살짝 봤었거든요. 근데 왜 엠씨넥스 선택했냐? 되게 얘는 엠씨넥스 유사합니다. 즉 전체 뭐 한 85% 정도가 <clears throat> 휴대폰 쪽이고 그 중에 또 삼성전자 비중이 88%입니다. 그리고 1Q 찾아보니까 가동률 78%, 엠씨넥스와 매우 유사한데 이게 분기별 실적입니다. 파트론에 작년 3분기 3천억, 4천억, 3,300억, 2천억, 2,600억. 이번 분기 2,600억이죠. 1분기. 엠씨넥스입니다. 2,500억, 3,700억. 1, 2분기는 파트론이 이겼습니다. 근데 3분기에 엠씨넥스에 역전하더니 4분기도 역전했고 이번 년 1분기에는 완벽하게 역전했죠. 이렇다는 것은 내부적으로 포션을 파트론에서 엠씨넥스로 옮겼다는 걸 판단할 수 있습니다. 즉 1Q 매출이 감소했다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자화전자인데 이건 뭐 액추에이터 쪽인데 얘는 삼성전자 내재화 쪽 얘기이기 때문에 조금 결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걸 하나하나 다 분석을 하려고 했다가 이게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역시나 카메라 모듈 관련해서 깔끔하게 정리된 게 있어서 요걸 그냥 갖다 붙였습니다. 일단 삼성전기, 엠씨넥스, 파트론, 자화전자 여기 나와 있는 거 봤고요. 이게 분기별, 이게 연별입니다. 연도별만 보죠. 일단 삼성전기 카메라 쪽만 매출입니다. 3조, 2조 8천억, 3조 3천억. 엠씨넥스 1조 2천, 1조 2천, 1조 4천. 파트론 1조 2천, 1조, 1조 2천. 얘가 죽었죠. 그리고 자화전자도 3,600억, 2,500억, 3,600억. 얘도 좀 줄었네요. 즉 스마트폰 출하량이 줄어도 매출이 상승했다는 건 상대적 경쟁 우위를 가져왔다는 겁니다. 즉 엠씨넥스는 2019년, 2020년 매출을 유지했고 또는 상승이 유력해 보이기 때문에 얘는 내부적으로 뭔가 경쟁을 이겼다는 거고요. 그리고 경쟁사는 2020년에 좀 줄었다가 2021년에 늘어나는 거죠. 이건 전체적으로 파이가 커진다는 겁니다. 즉 그리고 영업이익을 보면 엠씨넥스 같은 경우에 <clears throat> 1100억, 580억, 740억, 파트론 1000억, 430억, 890억. 내년엔 얘가 좀 더 좋네요. 그리고 삼성전기 비슷합니다. 전체적으로 큰 틀은 그림은 그려지는 거고, 즉 일단 점유율 경쟁에서 상대적으로 우위는 현재로선 잡아 있다는 겁니다. 요걸 확인할 수 있고요. 두 번째가 그래서 즉 좀 전에 상대 경쟁 우위를 잡았고 그럼 세트상 카메라 수 개수가 증가됐냐, 요걸 좀 찾아봤더니 일단 카메라 단모듈 출하량과 멀티카메라 침투율이라고 신형에서 조금 정리된 게 나왔습니다. 뭐 싱글, dual, triple, quad가 있는데 2016년에 전부 다 싱글이었다가 듀얼이 늘어나고 쿼드, 그리고 triple, quad까지 쭉 올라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즉 삼성전자 스마트폰이 연 한 3억대 정도 합니다. 전체 스마트폰 세계 월드와이드로 한 10억대 하는데 그 중에 삼성전자가 3억대 정도 하는 걸로 예측되고 있고요. 그 중에 싱글만 들어간다면 그냥 카메라 모듈 3억 개 필요한 건데 지금 dual, triple, quad가 들어가면서 뭐 일단 뭐 2020년에는 뭐 8억 개 정도까지 필요하다고 하는 거네요. 즉 전체적으로, 그리고 특히 쿼드 카메라가 2019년에 없다가 쭉쭉쭉 올라가서 뭐 말도 안 되는 숫자로 지금 40%까지 쿼드 카메라 비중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이건 뭐 중국 업체에서 워낙 싸게 카메라를 뭐 중점 사항으로 밀어붙이기 때문에 삼성전자도 어쩔 수 없을 겁니다. 거길 쫓아가기 위해서는 분명 카메라 개수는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즉 triple quad 카메라 세트 증가했고 플래그십까지 지금 노트 S20, 노트 20까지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세트당 카메라 숫자도 늘어나고 상대적 경쟁 우위도 있기 때문에 일단 현재로서 1번은 매우 좋아 보입니다. 즉 경쟁사 비교해서도 우위고 전체적인 카메라 숫자도 올라갈 거다. 전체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뭐 락다운이 전 세계가 멈춰서 락다운이 걸려서 뭐 판매가 멈추지 않는 이상 엠씨넥스 이번 년은 매우 좋아 보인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buy and holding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일단 매출 원가, 즉 마진을 얼마나 올릴 수 있냐. 원래 95% 하던 걸 작년에 85%까지 내렸다고 지금 <clears throat> 재무제표에 나와 있고요. 이게 유지 가능하냐? 이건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다트에서 좀 긁어왔습니다. 작년 1분기하고요. 이번 년 1분기입니다. 전체 보면 매출액은 작년에 2,500억에서 3,600억으로 많이 늘었습니다. 매출 원가를 보면 2,000억에서 3,100억. 이걸 어떻게 계산하냐? 단순 나누기 계산해 보면 됩니다. 작년에 83, 이거 두 개 나눠보면 83%였는데 전체 매출 중에 매출 원가가 83%였는데 이번 년에 87%까지 올라갔다는 거고요. 물론 이거는 가동률 따라서도 다릅니다. 가동률이 뭐 90%, 100% 올라가면 매출 원가는 더더 내려갈 수밖에 없고요. 외주 가공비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당해 실적, 이건 EQ 잠정 실적인데 일단 EQ는 뭐 2,400억, 영업이익 10억, 뭐 망했죠. 근데 이건 뭐 누구나 예측했기 때문에 사람들 별로 관심 없을 거고요. 문제는 3분기가 어떻게 될 거냐라고 하는 건데, 일단 순익 극대화 이거 매출 원가율 유지 가능하냐를 찾아봤을 때, 일단 여기서 봤을 때 원자재 구매 단가, 즉 지난 시간에 잠깐 설명드렸다시피 센서와 렌즈가 대부분입니다. 한 65% 정도를 차지하죠. 2019년 전체 기준으로. 즉 센서와 렌즈가 올라가거나 떨어지면 매출 원가 내려갈 수밖에 없고요. 근데 1분기에 봤을 때 렌즈 보면 개당 980원에서 1380원 40% 올라갔죠. 그리고 센서 2100원에서 3700원 75%까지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이건 이유를 찾아야 됩니다. 만약 이게 장기로 이렇게 된다고 하면 계속 안 좋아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사실 그리고 이걸 봤으면 여기 있는 렌즈, 써니옵틱스, 센서, 코아시아 이런 거 투자했으면 꽤 벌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찾아보진 않았지만 꽤 괜찮았을 겁니다. 분명히. 그리고 가동률도 89%에서 75%로 1분기 감소했고 2분기는 더 안 좋을 겁니다. 즉 2분기 안 좋은 건 다 예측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3분기 어떻게 되고 그리고 원자재 가격이 계속 이렇게 상승될 거냐, 쭉 올라갈 거면 엠씨넥스는 매우 안 좋은 거고요. 아니면 단지 1분기, 2분기에 공장 문이 닫아서 단가가 올라갔고 그때 수요가 몰리면서 문제가 발생한 건지 요거는 좀 더 길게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중요한 게 3분기 가동률, 지금입니다. 지금 엠씨넥스가 어떻게 가동하고 있고 가동률이 얼마나 돌아가고 있냐, 개인적으로 매우 좋게 보고 있기 때문에 요건 나중에 좀 더 뒤져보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두 번째, 이 부분에 있어서는 현재로서는 별로 좋은 방향은 아닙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투자 포인트 세 번째, 전장사업부 비중이 증가해야 됩니다. 현재 한 10% 정도 되죠. 자동차용 부품이. 그 중에 현대모비스가 매출의 8.15%. 전장사업 같은 경우에는 한번 진입하면 꾸준하게 사용됩니다. 그러니까 휴대폰 쪽은 뭐 워낙 단기간에 만들어놓고 단기간 팔고 없애버리고 그러기 때문에 한번 들어갔다 빠졌다 들어갔다 빠졌다 하기 때문에 꾸준하게 단가 인하가 내려갈 거고요. 근데 전장사업은 안정성이 최우선이기 때문에 한번 진입하면 쉽게 빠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비중이 쭉 올라가면 매우 안정적으로 유지가 될 거고, 특히 이게 비중이 올라가면 얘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특히 뭐 자율주행차용 ADAS 카메라 모듈, 뭐 AVM, 뭐 라이다, 미러리스 카메라, 뭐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 이런 것들을 쭉 미래의 비전을 보여주고 쭉 간다고 하면 엠씨넥스는 무조건 한 단계에서 최소 두 단계 레벨을 할 겁니다. 즉 현재 카메라로 올라갈 수 있는 건 솔직히 한계가 있습니다. 워낙 모듈 업체가 많고 그걸로 단가 인하 압력이 강할 거기 때문에 얘가 치고 들어와서 얘가 쭉 올려줘야 지금 뭐 LG화학처럼, LG화학이 뭐 화학도 잘 되지만, 지금 화학도 잘 되지만 결국에는 2차전지 쪽에서 쭉 올라가기 때문에 돈이 몰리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그런 그림을 그려줘야 장기로 들고 갈 수 있는 겁니다. 결론입니다. 휴대폰 카메라 모듈은 캐시 카우로서 향후 2, 3년간 무조건 지지해줘야 되고요. 특히 영업이익도 매출액, 영업이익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그림을 보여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플러스 알파로 반드시 자동차 부품에서 매출 대비 점유율을 올려줘야 됩니다. 즉 앞에서 말했던 자율주행차용, 그리고 라이다, 미러리스 카메라, 그리고 카메라 모니터 시스템, 이런 것들이 꾸준하게 들어가면서 매출 대비 점유율을 쭉 올려줘야, 이걸 특히 빠른 시간 내에 해줘야 얘는 분명히 한두 단계 jump up, 즉 LG화학처럼 쭉 jump up 할 수 있는 그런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현재로서는 투자하기 적합한 것으로 판단하고요. 저 같은 경우에 3만원대 눌림목이 발생하면 계속 추가 매수할 예정입니다. 리딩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이렇게 갈 거다. 그리고 제가 만약 이걸 뭔가 대응을 한다. 그러면 매출이 감소, 즉 현재로선 휴대폰 카메라 모듈 시장이 뭔가 변경, 그냥 다 같이 락다운이 돼갖고 다 안 팔렸을 때 감소하는 게 아니라 상대적 감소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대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는 엠씨넥스는 당분간은 계속 유지할 생각이고요. 혹시나 제가 이렇게 판단하는 거에 있어서 잘못된 거나 질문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같이 토론하면서 가는 거 매우 좋아합니다. 사실 이렇게 유튜브 하는 것도 그런 걸 좀 바라고 하는 거고, 사실 저 혼자 이걸 하면 이렇게 정리 안 하거든요. 단순히 엑셀에 이렇게 슥슥슥 정리해서 저만 볼 수 있게 머릿속으로만 정리하는데, 뭔가 설명을 하려고 이렇게 쭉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명확하게 정리되는 것 같아서 계속 할 수 있을 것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